폭력적인 비주얼의 불닭 타코야키스. 자, 여러분들 속상한 일이 있고 스트레스가 쌓여가지고 마음이 뒤숭숭하다면 불닭볶음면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먹을 거냐면은 제가 일월달이 되고 나서 일정이 엄청 많았어요. 그러니까 쉴 새 없이 계속 일을 몰아치고 막 잠도 부족하고 거기다 밥도 끼니 때 제대로 못 챙겨 먹고 막 새벽까지 아침까지 일하고 막 이런 날들이 반복이 되니까 스트레스를 좀 받더라고 사람이. 그래서 잠 제대로 자고 뭐 밥 제대로 먹고 이래야지 조금 그나마 괜찮은데 너무 바쁘니까 이제 스트레스가 몰아쳐서 이 스트레스를 조금 어, 뻥 하고 풀어야겠다. 그럴 때는 뭐가 좋냐? 매운 게 좋단 말이에요. 좀 방송에서 오랫동안 먹지 않았던 오랜만에 먹는 녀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별건 아니고요. 짠! 불닭볶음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람이 스트레스 받을 때는 매운 게 땡기고 또 매운 게 땡길 때 떡볶이라는 엽떡 같은 그런 옵션들도 있지만 면 이렇게 그 진짜 스트레스가 풀려. 이거는 스트레스가 풀려. 그래서 불닭을 끓여 먹을 건데 또 얘만 먹기는 조금 심심하니까 배달 하나 시켜놓고 먹어보도록 하자고요. 불닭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게 최근에 치우남이 와서도 얘기를 했지만 진짜 너무 맛있는 조합이 타코야끼입니다. 불닭 타코야끼. 벌써부터 침샘이 그득그득하게 아주 그냥 침을 뿜어내고 있는데요. 그 타코야끼도 여러가지 맛 flavor가 좀 있더라고요. 골라먹는 네 가지 맛이, 와, 요거네 요거네. 갈릭 치즈도 있고 네기 대파. 대파 하나 있어야 돼. 대파. 어? 아닌가? 대파를 썰어가지고 내가 같이 먹으면 되나? 대파를 빼. 그 다음에 내가 썰어서 대파를 같이 먹어. 그러자. 나초치즈 타코야끼, 와사마요 타코야끼, 눈꽃치즈 타코야끼, 오리지널 하나 시키자. 매운맛으로. 이거 결제하고 파를 쓸자. 여섯 시 육 분 도착 예정. 삼십 분 좀 걸리나 보다. 파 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판 깔어! 파 말고 판. 파도 깔아야 돼, 근데. 청양고추도 썰어요? 청양고추 타코를 시키지 않았나? 자, 무슨 맛 시켰는지 다시 볼게요. 기억이 안 나. 너무 많아서. 청양고추 안 했네? 근데 청양고추가 사무실에 있나 한번 볼게요. 없을 수도 있어. 청양고추가 있더라고요. 자, 일단 파부터 쓸까요? 똑바로 해. 알았어? 까불고 있어. 자다가 들어왔는데 대파 식칼 무슨 일이냐고요? 여러분들이 자꾸 쓸데없는 소리를 하니까 내가 그냥 괜히 그냥 어? 까불지 마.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딱히 쓸데없는 소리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냥 이게 왠지 대파를 들면은 뭔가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유튜버의 숙명이라고나 할까요? 파오리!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대파를 숭덩숭덩 하자. 숭덩숭덩.
일단 숭덩숭덩 해놓고 어차피 꺼낸 김에 쓸어가지고 통에다가 넣어놓고 라면 끓여 먹을 때도 먹고 뭐 그럽시다. 이게 칼이 이제 바꿔야 되나봐. 잘 이, 이게 그냥 먹자. 어. 아우 매워. 아우 눈 매워. 그냥 파 타코야키 시킬 걸 그랬나. 눈이 맵잖아. 자취남 오시면은 갈아달라 그러라고요? 취요남, 취요남. 자취남님은 전 친분이 없습니다. 아, 눈 너무 매운데 근데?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갑자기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네요. 왠지 모르게. 평상시에 눈물이 잘 안 나니까 눈물 날 때 한번 얇게 썰려고 욕심내지 말자. 근데 타코야키랑 먹으면은 파의 매운 향이 좀 중화가 많이 되기 때문에 좀 두껍게 썰어도 오히려 파 향 향긋하게 나고 좋아요. 그쵸? 끝! 자, 이제 고추. 와, 청양고추 매운데 확 올라오네 이거. 와, 나 아직 불닭 먹지도 않았는데 벌써 땀이 송글송글 맺히네 이거. 매운 이, 이 향기들 때문에. 자, 일단 청양고추는 다 먹을진 모르겠다만 컵에다가 좀 따라 놓고. 요만큼은 먹겠지? 한 요 정도는 먹겠죠, 대파? 모질라면 또 갖고 오면 되니까. 치아! 아, 배 너무 고프다. 아, 대파까지 썰었더니 배가 더 고프네. 대파까지 썰었더니 배가 대파 고프네. 자, 이제 대파랑 청양고추 싹싹 썰어놨고요. 어, 타코야끼가 오기만을 기다리면 됩니다. 현재 시각이 다섯 시 사십육 분인데 타코야끼 도착 시간은 여섯 시 육 분 도착 예정입니다. 이십 분 남았다. 아, 라면을 지금 벌써 끓이면 안 되겠지? 라면은 십 분 전에 해도 된다고? 아, 일단 준비부터 해놓을까요? 준비는 다 해놓자. 오면은 바로 딱 끓여갖고 먹을 수 있게. 자, 오늘은 오랜만에 두 개를 끓일까 세 개를 끓일까 겁나 고민되거든요. 요즘에 살이 좀 붙어가지고 아 이게 세 개를 먹으면은 다른 타코야키랑 같이 먹으니까 또 살찔까봐 고민 아닌 고민이 좀 되네요. 두 개 반? 딱 절반까지 가? 세 개 국룰이라고? 오늘까지 딱 먹고 어차피 지금 바쁜 거 요번 주까지거든요. 요번 주 끝나면은 다시 그러니까 운동 시작하고 러닝머신 뛰고 할 거니까 오늘까지는 세 개를 먹고 다음 주부터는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 세 개를 먹고. 오케이, 역시 이 세 개는 아름다워. 하나 더 갖고 와. 좋아. 요번 주 끝나면 운동할 거니까, 어? 운동할 거니까 미리 땡겨서 먹자고요. 그리고 운동하면은 운동해서 어차피 살 안 찌니까 세 개 먹고. 오케이, 됐어, 됐어. 저 지금 오고 있나 한번 볼게요. 배달 현황. 어, 뭐야, 거의 다 왔잖아. 주문하신 곳으로 오고 있어요. 아, 끓여! 자, 맛있는 불닭볶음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불닭볶음면, 맛있는 불닭볶음면. 스트레스 받고 막 이럴 때는 매운 게 짱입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 땀 쫙 흘리면서 먹어보자고요. 아, 근데 진짜 맛있겠다. 제가 언제부터 굶었냐면 어제 저녁부터 지금까지 굶었거든요. 그러니까 운동할 시간이 없으니까 식사라도 좀 덜 하자 그러고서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는데 간헐적 폭식이 되겠지만 오늘은 괜찮아. 다음 주부터 다시 운동할 거니까. 그쵸? 그쵸? 왔어요, 왔어요. 타코야끼가 왔어요. 아, 타이밍 아주 오졌고요. 타코야끼는 이미 먹을 수 있는 컨디션인데 불닭을 끓여야 돼서 기다려야 된다. 초조하다. 물이 끓을 생각을 하지 않는다. 조그만한 물방울들이 뽀록뽀록뽀록 올라오고 있지만 아직은 멀었다. 아, 나는 지금 몹시 배가 고프다. 토치로 잠깐 화력을 높이자고? <laughs> 안 돼! 여기 비싼 거 많아서 안 돼. 자, 이제 물방울이 조금씩 안 두꺼워진다. 빨리 두꺼워져라. 불닭 하는 동안 타코 언박싱을 해봐라. 아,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좋은 아이디어. 좋은 아이디어 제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됐어. 이 정도면 물 끓는 거야. 그쵸? 어. 불닭볶음면 진짜 맛있는데 오랜만에 먹으면 큰일 났다. 진짜 맛있겠지? 거기다가 거의 지금 이십사 시간 굶고 불닭볶음면 먹방이란 말이야. 타코야키 언박싱 가도록 하겠습니다. 타코야키 언박싱. 와, 이거 뭐야? 어떻게 이렇게 원래 이렇게 문어를 주시나? 타코야키 싼. 자, 와사비 모시기, 나초 치즈, 눈꽃, 그리고 오리지널 매운맛. 와, 사실 근데 요 문어는, 어, 문어는 필요 없잖아. 문어 먹어. 오, 오, 쫄깃. 어, 문어가 아주 쫄깃쫄깃하군요. 문어. 음. 어? 설마 타코야끼 위에다가 문어를 올려주신 거는 안에다가 문어를 넣는 걸 깜빡하신 건 아니겠지? 하나만 딱 먹어보자. 하나만. 자, 눈꽃 치즈. 눈꽃 치즈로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테스트 해봐야 되잖아. 아우, 어, 아주 아주 맛있는 문어가 들어있네요. 됐어. 자, 이제 물을 좀 버리고요. 아, 맛있겠다. 화끈한 매운맛. 불닭 볶음면. 자, 불닭 볶음면이니까 좀 볶으면서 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빨갛다. 빨개. 빨간 맛. 불닭 세 개. 자, 이제 여기다가 플레이크 뿌려주고요. 플레이크 놓칠 수 없죠. 플레이크 놓칠 수 없고. 자, 이제 이 상태에서 타코야키 토핑. 보기 좋은 떡이 먹으면 맛이 똑같다. 하지만 그래도 나는 유튜버니까 이렇게 해서 기다리는 시간이 늘어나는 것은 아주 고통스러운 일일지라도 이렇게 해서 썸네일 잘 뽑혀서 조회수가 일이라도 더 나온다면 그것은 나의 이득이니까. 대파도 토핑하라고? 오케이. 여러분의 의견 정중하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하나가 남네. 자리가 없고.
아, 너무 맛있다. 자, 이렇게 불닭 타코야키 완성. 자, 여기다가 대파 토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파. 대파는 이렇게 가자. 이렇게 먹고 있다 부족하면 좀 더 뿌리고, 청양고추. 폭력적인 비주얼의 불닭 타코야키 완성. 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오래 기다렸는지 제가 오래 기다렸는지 둘 다 오래 기다렸겠죠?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자, 우선은 땀 흘릴 거니까 옆에 휴지 좀 준비해두고, 자, 불닭부터 한 젓가락 먹자. 짠. 오, 스트레스 벌써 풀렸어 지금. 어, 스트레스가 벌써 풀리는걸? 야, 역시 불닭이야. 자, 불닭 말아서 대충 이렇게 해서 타코야키 찝어. 짠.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아, 행복은 여기 있다. 행복은 여기 있어. 대파 타코 요렇게 집어가지고. 어, 진짜 문어가 안 들어있나? 잠깐만. 방금 거 왜 문어를 못 씹은 거 같지? 응? 꼭꼭 씹어 먹어야겠구만. 위에다가 이번에는 와사마요 타코 야끼 딱 올려가지고 요대로 가는 거죠, 요대로. 와, 진짜 맛있다. 청양고추 좀 올린 거 해가지고 청양고추랑 같이 타코야키 한입 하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네요. 너무 맛있어. 아, 숨었다. 와, 불닭 진짜 맛있다. 그래, 내가 짜장라면도 좋아하지만 불닭볶음면도 베스트 중에 하나였어. 아, 스트레스 풀린다. 오! 자, 여러분들 속상한 일이 있고 스트레스가 쌓여가지고 마음이 뒤숭숭하다면 불닭볶음면입니다. 청양고추, 대파. 요거 한 입 먹고, 음? 와, 망했다.
A few moments later.
아, 정신이 번쩍 드네. 아, 아, 불닭 사레라니. 와. 와, 불닭 소스가 아직 요, 여기에 남아있어. 코와 입 사이 어딘가에. 대파 더 올려. 까불지 말고 숟가락에다가 하자. 젓가락질도 잘 못해갖고 집지도 못하는데. 짠! 요렇게 해서 가겠습니다. 음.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갈게요. 섞어, 다 섞어. 다 섞어서 콕 집어. 요렇게 갑니다. 오! 와, 청양고추가 확 들어가고 아삭아삭하게 씹히는데 매운맛이 불닭에서 터지고 청양에서 또 터지네? 와! 어우, 자극적이야. 어우, 좋아. Yes! 아, 진짜 불닭 타코야끼는 여러분 한 번씩은 꼭 드세요. 이게 너무 너무 잘 어울리고 너무 맛있고. 불닭을 못 드시는 분들이 아닌 이상은 한 번쯤은 드셔봤으면 좋을 법한 그런 조합입니다. 내가 봤을 때는 엽떡의 허니콤보 이상의 조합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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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찌끄레기 찌끄레기 딱 모아갖고 한 번에 또. 와, 청양고추가 입안에서 팡팡 터지네. 불닭이 매운 건지 청양고추가 매운 건지 이제 분간이 안 가기 시작했어.
타코야키를 으깨서 같이 먹으라고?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마지막이니까 비벼. 좋은 아이디어 제공 감사합니다. 이렇게 먹어본 적 없어. 궁금해. 가봅시다. 아, 동그란 거 터, 터트려 먹는 게 더 맛있어요. 뭐 이렇게 먹는다고 맛이 없어지진 않는데 동그란 거 팍 터트리면서 그 씹는 그 식감이 사라지잖아. 그게 조금 아쉽네. 더미식 매움주의요? 아, 진짜 다음에 먹자. 진짜 다음에 먹자. 사놨어. 사놨는데 얼마 전에 쌈장라면 먹고선 깜빡 잊고 있었지 뭐야. 아, 아 근데 확실히 맵긴 맵네요. 확실하네, 아이덴티티가. 아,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도 맛있는 저녁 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